2층엔 없고 1층에 있나요? 여기 있네, 스타우트. 오늘 리더 네드님이 스타우트도 같이 데리고 다니면 돼요.
말이 씨가 된다고.
전투시의 조작은 뭐 원하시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저 권한이 없어요.
권한 드릴게요.
호에.
예, 권한 드렸고요.
네.
그럼 6명이구나. 자, 마을 시장 쪽에서 모인 6분 이제 RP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저는 그때 신전에 없었으니까 박을 조사를 더 할 건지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RP 해야겠다. 어떻게 한다고? 뭐, 그럼 어떻게, 뭐, 여기서 기다려갖고 상관이 오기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닐까?
아, 그럼 다른 분들은 다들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또 안 계신 분들도 찾아뵙지 않아야 될까 합니다. 아,
아, 그러고 보니까 할배가 안 보이네? 할배 어디 갔는지 아는 사람 있어?
케이트가 봤답니다. 아, 르지다님은 아마 신전 쪽으로 가셨을 겁니다.
아, 어디?
아까 마부가 태우고 가는 걸 봤어요. 그럽니다.
에이, 뭐 그렇게 신전까지 가. 난 신전 가기 싫은데. 뭐, 얘 웬만해서 할배가 이쪽으로 다시 올 것 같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뭐 신전으로 가야지 뭐. 하면서 후드를 깊게 눌렀습니다.
아, 그러면 다들 신전까지 가실 것입니까?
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럼 <laughs> 가시죠.
예, 현재 이제 점심때가 다 됐고요. 8월 13일 점심때입니다. 신전에 왔을 때는 이제 신전 사람들은 이제 점심 먹고 있어요. 르지단도 같이 드실 겁니까? 그냥 음식은 무료로 준답니다. 르지단?
예.
식사하고 계신 겁니까?
저는 아니요. 그냥 굶고 있는데요.
아, 옆에 사제가 한 분 오더니 르지단한테 같이 드시죠? 그럽니다.
그럼 사양하지 않겠소.
네. 르지단이 밥 먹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신전에 도착한 거고요.
<clears throat> 그럼 저는 돈을 좀 바꾸겠습니다. 전표로.
전표로?
예.
글로닉이요?
네, 글로닉.
글로닉은 신전에서 바꾸면 무료라 그랬죠?
예.
네, 바꾸시면 됩니다.
900골드 바꾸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물어보네요. 혹시 기부하실 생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요.
100골드만 기부하겠습니다.
네. 신전은 기억할 것입니다.
메르티오도 그러면 신전에다가 전표로.
네. 전표로 기부를 한다고요?
<laughs>
얼마요?
야, 통이 크네.
와, 역시 그냥
아니, 아니, 아니.
야, 역시
거기
전표로 기부가 아니라 전표로 맡긴다고. 예, 맡긴다고요, 맡긴다고.
네.
네. 저는 전표는 있으니까
기부는 안 하고? 네.
700골드 맡기겠습니다.
Continue right.
자, 그럼 전표로 바꾸시고요. 돈 빼시고 전표로 바꿔 놓으시고
네. 됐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분들은 뭐 하실 거 있나요?
생각 중입니다.
없습니다.
글로닉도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네.
밥의 질이 어떻습니까?
밥의 질이요?
예.
평범합니다. 기름지지가 않고요.
네. 기름이 안 지면 좀.
한 그릇을 더 먹고 싶습니다.
<laughs> 밥이
건강한 건강식이다.
저기 절 가서 먹는 밥 있죠? 그런 식으로 밥이 되게 담백한 메뉴들로 나왔어요.
절밥이야.
간도 그렇고.
자, 그러면
절밥이다.
저는 안 들어가고 밖에서 어차피 고블린 식량은 지난번에 다 소비를 했으니까 그냥 일반 식량을 먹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밥을 한 그릇 더 먹고 싶습니다.
오. 도대체 얼마큼 먹겠다는 거야?
왜 저는 무시하시는 겁니까? 저는 먹고 싶은데.
아, 그러면 먹던 그릇 가지고 가서 리필하시면 된답니다.
제가
리필.
리필 기능까지 있어.
야,
아,
야,
왜지? 나는 한 그릇 더 먹겠다는데 뭐가 이상한 거지?
너무 좋아.
네, 더 드시면 되고요.
<laughs> 저거 투구 밑에는 빛나는 머리가 설마? 저 투구 밑에
뭘 빛난 겁니까? 맛있게 먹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런가요? <laughs> 농담이죠.
자, 여러분들은 다들 앉아서 점심을 먹고 계시고, 네드는 따로 먹는다 했죠?
네.
신전 밖에서?
네.
네.
밖에서 처량하게 혼자서
촬영하시네요, 혼자.
아니, 신전이 싫은 걸 어떡해. 빨리 가서 그냥 처먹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laughs>
<laughs> 처량하시네요. <laughs> 베르티어는 한 말 한마디 걸었다가
자, 뭐 RP 하세요.
밥 먹을 땐 조용히 해야 합니다.
맞아요. 밥 먹을 땐 조용히 해야 돼요.
경건해야죠.
밥이 맛있네요.
아, 그렇구나. 그게 있구나.
밥 먹으면서 누가 말하니까.
전에 그거 생각나네요. 전에 미국인 100명한테 물었습니다. 퀴즈할 때 어이없었는데. 답이, 문제가 저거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장소는 이었는데, 도서관이 1등이 아니었습니다. 교회가 1등이더라고.
와,
<laughs>
미국 애들은 그래.
아,
클래스가 남다르네요. 어떻게 교회
어째서 교회가.
자, 조용히 식사하시면 되고, 식사 다 하신
<laughs>
음.
다음에 RP 하실 거 있으면 하세요.
아니, 적어도 누가 RP를 통해서 나한테 바글에 대해서 더 알아볼 건지 그거에 대한 좀, 그걸 RPG 좀 던져줬으면 좋겠는데요.
아무도 없다.
베르티오가 베르티오가
여러분, 네드는 어제 주교랑 대화를 못했어요. 그거 알아두시고 알려줄 분은 알려주세요.
네. 네.
제가 알려주지 않았나요?
아니, 알려주지 않았어요.
잠깐만. 예, RP로 알려준 것 같았는데.
나 왜 기억이 없지?
잠깐.
음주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사람들아. <laughs>
<laughs>
아,
일단 제가 말을 한 것 같은 느낌이어서요.
베르티오가 밖에서
하나 못 들으셨다면요. 캐릭터가 기억 상실증에 걸렸다고 하죠.
그래요.
음.
인티 체크하면
자, 식사는 다들 하신 건가요?
인트를 체크해 주세요.
예, 다 먹었습니다.
예.
예.
저 아직 먹고 있습니다.
네.
저 아직 먹고 있어요.
네.
단 어르신 얼마큼 드리시는
르지단은 먹고 계시고,
전 두 번째 식사입니다.
거야?
자, 그러면 다들 지금 신전 밖으로 나온 건가요, 혹시?
그거는 캐릭터들 마음이에요.
저는 일단은 미리 먹고 나와 있습니다.
캐릭터들 행동하기에 달려있고.
전 일단은 미리 먹고 나와 있습니다.
네.
레오는 소식 스타일이라.
음.
아, 그러면 저는 이미 일반 식량을 먹고 그냥 맨바닥에 누워가지고 낮잠 자고 있습니다.
네. 아, 대낮에?
네.
일단 털어요. 일단 털어요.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재미난 게 하고 싶어졌어.
자고 있죠? 기다려. 신전 어디서 자고 있는 거예요? 신전 근처에요? 아니면 좀 떨어져 있어요?
근처인데 그 담벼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담벼락 아래입니다.
네, 기다려봐요, 그럼.
자, 내가 먼저 발견하고 싶었는데.
네드 민첩성 체크.
아, 누구야?
페널티 없습니다.
누구야?
허허.
성공.
뭐야, 성공치가 10이나 돼?
허허. <laughs>
누군가 네드의 몸을 이렇게 더듬다가 네드가 딱 눈치채고 일어나서 손목을 딱 잡았습니다.
죽을래?
무섭다.
저는 일단 네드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있는지.
아, 나와 있어요, 레오는?
네, 미리 먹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고 있고요.
아니 어디서 지금 누구 몸에다 손을 대려고 이 새끼가 죽을래?
예, 네드의 몸에 손대고 있던 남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습니다.
누구야?
말을 못하고 있어요.
아니
자, 제가 볼 수 있나요, 그걸?
자 미안한 거 알았으면은, 야 미안한 거 알았으면은 자 한 손은 멱살을 잡고 그 손 잡고 있는 상태에서 한 손 내밉니다.
네.
알지?
자, 지구님 일단 제가 그거 볼 수 있나요, 혹시?
제가, 아니, 레온 못 봤어요. 레온 못 봤고, 제가 가진 게 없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그럽니다.
하긴 가진 게 없으니까 달라고 했겠지. 에휴. 네, 알겠어 하면서 3골드를 줍니다.
그 장면을 레온이 봤습니다.
응? 자, 저는 그냥 숨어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다음부터 그 3골드 가지고 뭐라도 장사라도 해먹든가 뭐라도 미천이라도 좀 더 모아서 뭐라도 하든가 일자리라도 구하든가 하다못해.
예.
에이씨, 그냥 가쇼.
그 소매치기 하던 그 남자가 상고도를 받아들더니, 아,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전함이라도 알 수 있을까요? 그럽니다.
뭐지? 왜?
전화.
왜 줬을까? 저 뺏기만 하시는 네드님이?
나는
네드 아무 말?
이분들이 네.
네디아라고 하는데
어?
네?
네디.
잠깐만요. 제가 그거 들을 수 있나요? 지금 숨어 있는데.
네, 들을 수 있어요.
볼트보이 아래로 내려와.
오케이.
뭐 레온 할 거 있습니까?
아니요, 저는 일단은 숨어서 이 대화를 듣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드 계속 말씀하세요.
그냥 딱 네디아라고만 합니다.
네디아라, 알겠습니다. 언젠가 도움이 될 날이 올 겁니다 하고 갑니다.
그리고 다시 눕습니다.
네, 또 누웠고요.
에이, 진짜 짜증나게 쓰리.
자, 지구님.
씨.
네,
여기서 데미지는 안 들어가고 맞으면 기분 나쁜 돌멩이 정도가 있을까요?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그냥 손으로 때리지.
돌멩이요?
아니,
뭔
네.
선한 사람이
네, 돌멩이는
돌멩이로 때리겠다고?
돌멩이 안 나오고 돌멩이를 던져.
널려 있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저거.
예.
지금 예수님도 지금 돌멩이를 죄 없는 사람만 던지라고 했는데
<laughs> 잠깐만.
아,
저 마법사는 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에요. 지금 장난치려고 하는 겁니다.
레온 돌멩이 찾았고요. 어떡하실 거죠?
그럼 다 던져야죠.
누구한테요?
네드님한테
네드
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데미지나
누워 있으니까 그냥 맞습니다.
데미
아, 아이씨, 뭐야.
그리고 숨습니다. 그리고 숨습니다.
아이, 뭐야.
데미지는 안
자,
뭐야.
들어갔어요?
아,
아이씨, 아, 하면서 돌아 눕습니다, 또.
와, 돌멩이.
그러면서 저는 다시 돌아갑니다. 크크크크 하면서
아이씨, 언제 나와, 씨.
거의 그냥 맛이네.
네, 돌아갔고요. 레오는 어디로 돌아갑니까?
그냥 신전 입구에 있을게요. 네드를 기다리면서.
알겠습니다. 자, 신전 안쪽에 계신 분들 뭐 하실 거 있습니까?
밥이 맛있습니다.
네, 밥을 다 먹었어요.
이분들은.
일어나서 밖으로 나갑니다.
저도 저 사람 <clears throat> 돌론 입고
밖으로 나오시고.
네.
나옵니다.
그럼 제가 단 어르신을 보겠네요. 단 어르신 식사는 마치셨습니까?
맛있게 먹었네.
<laughs> 잠깐만, 저거 뭐야?
저게 뭔데?
<laughs> 저거 뭐야?
<laughs>
<laughs>
뭐 던진 거야 저거?
저런 돌멩이가 엄청난 위험한, 무기라는 것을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한 소고기 데미지 입는데 돌멩이를 던져요, 사람한테?
저렇게, 아니,
자, 이거는 저건 카오틱 이블한, 예,
잠깐만. 아니, 저거는 <laughs>
그래, 나 그 돌멩이에 죽을 수도 있었다고.
성향이라고. 맞아요.
잠깐만.
사이어인도 지금 돌멩이 맞아갖고 아파하잖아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마저로 데미지 안 될 정도의 돌멩이, 눈치챌 정도의 돌멩이를 던졌을 뿐입니다.
저런 돌은 아니죠.
저런 돌은 아니죠, 그러니까.
그래, 저런 돌은 아니었겠지.
그런 돌 맞고 개구리가 죽는 거예요.
그렇지.
아, 쓰레기 같은 인간.
네드는 개구리가 아닙니다.
잠깐만, <laughs> 왜 내가 쓰레기가 된 거야?
개구리가 아니잖아요.
자, 어찌되었든 식사들 빨리 끝내, 좀.
난 그냥,
일어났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잘 먹었다고 했어요.
네. 그러면 저는 일단은 앞으로의 행보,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파티원들이 전부 모이면은 그때 의논하기로 하는 건 어떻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럼 그때 불러라. 옆에 가서 씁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다 모여있는 거 아니었나요?
예.
저는 아직도 밖에 있죠.
아직
담을 사이에 두고.
아, 담 밖에? 오케이.
예.
이제 한 번만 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 네드를 부르러 가겠습니다. 네드님을. 자, 있는 위치 나니까는 자는 네드를 깨우겠습니다.
네드, 일어납니까?
또 뭐?
응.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 얼른 오게. 라고 하면서,
아, 뭐 이렇게 늦게 나와, 씨 하면서 어거주충 일어납니다.
뭐, 잠은 잘 잤나? <laughs> 하면서 갑니다.
잠깐만, 나보고 지금 신전 안에 들어가자고?
신전 밖에 입구에 다들 모여 있는 것 같네.
아, 뭐 그럼 이동하자고 하면서 갑니다.
베르티오도 나온 건가요? 글로닉하고?
저는 아까 나와 있었습니다.
네.
클로니가.
저는 지금 나왔습니다.
그럼 다 모여있는 거 맞네요.
아,
자, 그래서 지금 식사가 다 끝났으니까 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여기서 그냥 여관에 죽치고 있는 거야? 상담 기다리는 거야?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는 네드?
그거밖에 길이 없지 않아?
가장 수수께끼 남는 거는 우리가 발견했던 그 정체 모를 생물. 내 예상으로는 그 사람이, 그 인간이 바글 아니면 크로시일 거라는 가능성이 크다네.
아, 그러면은 바글을
어느 쪽이 됐건 바글에 대한 증거, 그 사람만 잡으면은 바글에 대한 증거를 잡을 수 있을 테지.
자, 레온?
네.
INT 체크해봐요.
지구님, 저는 지금 그 코볼트가 크로시란 걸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INT 체크해봐요. 아무튼 성공이죠.
예, 체크했습니다.
그 감옥에 갇혀있던 트롤 같은 애 있죠?
네.
걔가 전원한테 자기 이름 말하고 갔었습니다. 이름은 오셔입니다.
트롤 오셔.
네, 그게 기억났고요. 계속 해주세요.
감, 트롤 오셔?
그러니까 봐봐. 오늘이 며칠이야? 13일이잖아. 13일 아니야?
그래서,
상단은 15일 날 온다고 했었지.
그런데
그러면 그 바글인가 뭔가 하는 그놈을 쫓기에는 너무 촉박하지 않아?
지금 바글보다 상당히 더 중요하단 건가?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지?
뭐 이제 와서 바글, 아니 이제 와서도 아니지. 바글에 대해서 그놈에 대해서 뭐 더 쫓는다고 해도 단서가 있어, 뭐가 있어. 뭐 어디로 향하면은 그놈이 있습니다 하고 뭐 정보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봉인된 방에 있지 않았나?
아, 지난번에 거기요?
그래.
<laughs> 할배, 거기 갔다가 또 무슨 봉변에 당하려고?
왜?
글쎄. 그리고 거기에 갔다 오는 게 훨씬 더 시간이 절약되지 않나.
여튼 난 반대요.
그럼 여기서 계속 대기하자는 건가?
차라리 대기하고 상단을 기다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아니면 주변 숲을 정찰해 보는 건 어떻습니까?
어떤 쪽에 주변 숲 말하는 거지?
뭐 저 밑이나 옆쪽?
에이, 너무 광범위하잖아.
뭐 약속 장소에서 말인가? 약속 장소에 숲 말하는 건가?
네, 뭐 어디든 기다리는 것보다는 좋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는 대기할 때까지 할 일이 없으니까 숲을 정찰하자고. 아무 숲이나?
<laughs>
참 웃기는군.
아,
신랄하게 조수를 지으면서 웃습니다. 어이없어하게.
잠깐만.
음,
하면서 갑자기 네온이 혼잣말로 버클리라면은 텔레포트의 사용 방법을 알지도 라고 한번 혼잣말로 합니다.
버클리가 누구냐?
지난번 촉수 인간이 있지 않았습니까? 감옥에서 있던 네피르랑 같이 동행하던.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나?
거짓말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할 일도 없으니까 바로 가서 알아보는 경우도 있겠구만. 바로 앞이 신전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그럼 알아보러 갔다 와. 나는 여기 있겠다. 네가 생각해낸 거니까 네가 갔다 와야지.
나도 그러면 여기 있을 거야.
자, 누구 저랑 같이 가실 분 없나요?
제가 같이 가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스타우트가 같이 갈까?
자, 그리고
<laughs>
그냥 밖에 있으라고 해요. NPC는. KT도 일단은 밖에서 단 어르신과 대기하라고 하고, 노비님은 밖에 있으실 건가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글로닝님하고 신전으로 다시 들어가서 혹시 버클리라는 사람이 여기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네, 신전에 있는 사람이 버클리의 방을 알려줬습니다.
자, 버클리의 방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가기 전에 네드에게 구슬 하나를 빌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글쎄? 글쎄? 난 무슨 얘기인지 나는 모르는데?
예.
하면서 시치미를 일단 뗍니다.
하면서 그냥 갑니다.
여러분, 그 레온이 네드한테 구슬 달라고 그런 거 옆에 있던 여러분들도 들은 거예요?
예.
들으라고 한 거예요. <laughs> 전.
네.
자, 그러면서 버클리에게 가겠습니다.
네, 버클리 방 앞에 왔고요.
아직도 이 상태인가요?
그거는 만나봐야 알죠.
자, 문을 똑똑똑 두들깁니다.
버클리가 네 그럽니다. 안쪽에서 네 그럽니다.
잠시 시간 되시는가요? 라고 하면서 물어봅니다. 한번.
들어오세요 그럽니다.
자, 문을 열겠습니다.
네. 버클리는 침대에 앉은 상태로 이렇게 쭈그려 앉아 있어요 지금. 이 자세로.
아직도 이 상태예요? 아직도 이거예요?
네, 팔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질문해야지. 혹시 몇 가지 질문해도 괜찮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그럽니다.
지난번에 제가 잊어먹어서 그런데 당신은 텔레포트를 이용한 적이 초록색 구슬로 텔레포트를 이용한 적이 있습니까?
텔레포트 초록색 구슬 그걸 어떻게 아시죠? 그럽니다.
질문은 이쪽에서 합니다. 일단.
제 대답에 질문에 제 질문에 대답해 주시면 저도 대답을 해드리죠. 그럽니다.
음.
일단은 그 구슬은 지금 저희에게 있습니다.
구슬이 그쪽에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구슬이 텔레포트 에너지 원이라는 사실도 저희들은 알고 있죠.
거기까지 알고 계시다 이 말이죠. 저와 네피로는 포탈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그럽니다.
역시나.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을 하겠습니다.
해보시죠.
자, 그곳 혹시 이 약속의 장소가 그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어떻게 가는지를 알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고블린 노예 거래 문서를 보여줍니다. 잠깐만요.
아, 이거요? 어디 갔어?
예, 그렇습니다. 아, 가래가 들어가.
이거?
네.
여러분들 다 보일 거예요.
장소는 알고 있겠지, 저기요?
네.
네, 그 장소는 물론 알고 있죠, 그럽니다.
그 장소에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지도 알고 있습니까?
여기서 걸어가도 얼마 안 걸립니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그 장소에 대해서 듣겠습니다. 대답해 주나요?
가이가의 성, 네, 알려줍니다.
네.
가이가의 성 바로 옆이랍니다.
엎어져서 코다올 때였나? 하면서 약간 조금 머리를 쥐어짭니다. 하, 예, 알겠습니다. 뭔가 저희들한테 부탁하실 일이라도 있으신가요?
네피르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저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조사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는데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예, 조사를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만 저만 말하고 있는 거죠? 이거 지금.
예.
레온하고 누가 더 글로닉 들어간 거죠?
네.
네, 글로닉 들어갔는데 글로닉님이 아주 조용하셔서요.
글로닉도 할 말 있으면 해도 됩니다.
그 저는 버클리란 이분을 처음 봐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아는 게 없죠. 그냥 따라온 거라.
네.
직접 연관이 있는 거는 네드, 느지단
그거 이제 궁금하면은 전에 있던 파티원들한테 물어보면 돼요.
님뿐이니까.
네.
이거 지금 RP를 하려고 해도 엄청난 시간이 걸리니까는 뒤풀이 때 하죠, 이건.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버클리한테 인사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몸 조심하십시오. 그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나와서 일단은 다음 바글을 찾아볼 장소는 어느 정도 추정되는 것 같습니다라고 느지단님에게 말합니다.
뭘 찾았다는 거냐?
그러면서 이 노래 텔레포트로 갈 수 있는 만약에 새 장소라고 하면은 그 장소 중에 하나인 노래 거래 문서의 장소를 말합니다.
그 세 장소를
만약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갔다는 건가? 나는
두 장소뿐입니다. 지금 현재로서.
그래.
마지막 한 장소는 이 노래 거래 문서에 적혀져 있는 장소 하면서 아까 이제 버클리에게 들은 장소를 말합니다. 이분들에게.
뭐야, 그렇게 가까운 곳에 있다고?
등장 밑이 어떠니만 딱
허를 찌르는구만.
허를 찔린 듯한 기분이야. 자, 지금서부터
아니 뭐 그러면은 뭐 더 볼 것도 없잖아. 그러면은 어차피 상단은 이틀 뒤에 오겠다. 그러면은 가이가성 옆쪽을 먼저 보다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아침쯤에 모레 아침쯤에 여기에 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응? 여러분들 기억 못 하시는구나.
그렇지.
뭐 못하면 못하는 거고.
더 빨리 와요. 더 빨리 와요. 지금 빨리 와요.
아 맞다. 더 빨리 온다고 했었지?
아마 오늘 안에 탐색을 마치고 오는 편이 좋을 것 같세. 상당히 생각보다 더 빨리 올 것 같거든. 하면서 네드를 보면서 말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여기서 한번 투표 받죠.
네.
의미는 없습니다.
1번. 하루라는 limit가 있으면 그거를 써야죠.
과반수 이상이에요.
어떻게 될지 뭐.
나도 1번이야 이렇게 되면.
아니,
3표 이상 과반수 차지.
이걸 또 restore 해야 돼. 안 갈 줄 알았는데.
갑시다.
<laughs>
가시죠, 여러분.
이건 내 신의 한 수였나?
그렇지. 뭔 소리입니까?
일하러 갑니다. 이제.
자, 점심때가 조금 지난 상태고요. 이동하실 거면 어디로 간다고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예, 아까 버클리에게 들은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라고 네드님이 선언해 주세요.
가이가성 옆.
가이아성 옆이었죠?
예, 가이가성 옆.